안녕하세요. 냄쌤입니다. 오늘의 수업 학교에서 체육할 때 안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먼저 운동하다 일어날 수 있는 사고에 대해 알아보고 두 번째로 안전한 체육 시간을 만들기 위한 세 가지 방법을 알아봅시다. 운동하다 일어날 수 있는 사고입니다. 여러분들 공놀이나 체육활동 하다 보면 의도하지 않았는데 공에 맞거나 넘어지는 경우가 종종 있지요? 오른쪽 위 영상을 보며 재미있는 사고 하나를 보고 옵시다. 여러분들 잘 보았나요? 재미있는 영상이지만 실제로 당하는 사람은 아프겠지요? 우리에게는 안 일어났으면 좋겠습니다. 체육 시간에 지켜야 할 안전 첫 번째입니다. 여러분들 뭐 하고 있는 그림인가요? 네, 맞습니다. 준비운동 하고 있는 그림이지요. 여러분들 학교에서 운동하면 꼭 준비운동을 하는데 왜 준비운동을 해야 할까요? 준비운동을 하지 않으면 운동 중 다치는 경우가 많습니다. 특히 뛰어다니다가 다리에 쥐가 나는 경우가 많지요. 다리에 쥐가 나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오른쪽 위 화살표가 가리키는 영상을 보고 옵시다. 두 번째입니다. 체육 시간이나 놀 때 그림에 있는 기구들을 많이 사용하면서 놀지요. 운동기구를 어떻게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지 오른쪽 위 화살표를 보고 옵시다. 세 번째입니다. 여러분들 운동장에서 공을 가지고 놀거나 뛰노는 학생들이 많지요? 운동장에서의 안전수칙에 대해 알아볼까요? 오른쪽 위 화살표가 가리키는 영상을 보고 옵시다. 여러분들 잘 보았나요? 이번에는 오늘 배운 내용을 복습해 봅시다. 아래에 세 문장이 있습니다. 각각이 맞는 말인지 틀린 말인지 오엑스 퀴즈로 알아봅시다. 여러분들 잘 풀었나요? 정답은 다음과 같습니다. 오늘 배운 걸 토대로 체육시간도 안전하게 보내봅시다. 다음 시간에는 생활 속에서 지켜야 할 안전수칙에 대해 알아봅시다. 수업 열심히 들은 여러분들 수고 많았습니다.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나요.